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clears throat> 조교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민주당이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오염 처리수 때문에 진짜 요새는 뭐 막 나갑니다. 좌충 우돌 위아래도 없고, 어, 국제적인 그 기구도 그냥 무시해버리고, 그죠? 뭐 과학자도 뭐 무시해버리고, 과학자도 아니면서 과학자를 무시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정말 나가도 지금 너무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음. iaea 사무총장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후쿠시마 오염수 보다가 중국 오염수 어? 걱정하고 북한 핵이나 걱정해라. 이 충고 어? 민주당이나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는 똑바로 들어야 돼요. 지금 뭐 입이 있다고 그냥 입을 말을 하는 게 아니고 되는 말을 해야지. 예, 오늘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조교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직도 조교 논, 조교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좀 눌러주고 시작하도록 합시다. 예. 민주당의 <clears throat> 이재명 괴담이 지금 서서히 서서히 지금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뭐 그게 진실이 아닌다면 역풍을 맞는 것은 당연지사지요. 그런데 그게 언제쯤 두드려 맞느냐, 그게 문제지. 헛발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헛발질을 해서 지금 괴담에 대한 국민적인 반감, 우리 국내의 국민적인 반감도 지금 반감이, 반감이지만은 민주당의, 민주당의 지지율이 지금 계속 내리고 있어요. <laughs> 이게 아주 진짜 콘크리트 같은 그런 지지율이었는데 민주당의 지지율이 이제 출렁거리기 시작했어요. 국민의힘의 지지율은 오르고 있고 민주당의 지지율은 내리고 있고, 어떻게 이런 일이 살다가 보니 정말 이런 일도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도 뭐 여러 개의 여론조사 결과를 비교해 보면은 지금 큰 폭으로 오르고 있는 편이고, 이렇게 되면은 민주당은 이제 둘로 쪼갈라지는 거는 정말로 이제 시간 문제가 아니고 그 갈등의 폭이 커지는 거는 시간 문제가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이 이걸 지금 친명 반명계 갈등 이런 걸로 봉합해 보려고 어 뭐 그렇게 생각할지는 모르지만은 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뭐 혁신위원회를 띄웠는데 혁신위가 하는 일이 에? 지금 한 가지나 뭐 제대로 되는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불체포 특권 내려놓자 했는데 민주당에서 내려놓을 마음이 없는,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의원들은. 그 다음에 이제 꼼수 탈당에 대해서 방탄한다 뭐 이런 이런 뭐 여기에 부수적인 거 뭐 말 내놔봤자 아무도 관심 없어요. 어, 숨 쉬는 것 자체, 숨소리 자체도 지금 거짓말로 들리니까 국민들이 지금 믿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돈봉투 게이트, 코인 게이트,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에 관련해 가지고 지금 민주당에 해야 될 일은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도덕성이 회복돼야 되는데, 예? 이 도덕성이 지금 이래가지고 어? 회복되겠어요? 그 핵심에는 누가 있느냐? 당대표가 당의 핵심이기도 하지만은 모든 문제의 핵심도 당대표인 이재명에 있으니까 이게 문제지요. 이재명에 대한 비리, 사법 리스크 이 부분인데 이재명에 대해서 비판하고 이재명에 대해서 어떻게 이 이재명과 관련된 사법 리스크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게 혁신이야, 혁신. 이 혁신을 해야 되는 이게 바로 이재명 이 자신이 수술대 위에 올라가가지고 어? 수술을 받아야 될 사람인데 누굴, 누굴 혁신하고 누굴 끌고 나간단 말이야. 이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인데, 이게 가장 먼저 건드려야 되는 일인데, 이게 이재명 대표 자신이 그 중심에 있다 보니까 겉돌 수밖에 없고 혁신이도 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재명은 지금 직접, 이재명이 지금 직접 나서게 되면은 사법 리스크가 자꾸 더 부각이 되고 이러니까 궁여지책으로 어? 이제는 뭐 다른 거 뭐 이렇게 해봐도 잘 안 되고 이러니까네 그래도 옛날에 써먹던 괴담이 좋겠다 싶어서 괴담을 지금 퍼뜨리고 있는데, 이 괴담을 지금 듣고 있는 사람들, 국민들도 한두 번이고 하루 이틀이지 날구장창 이렇게 괴담 퍼뜨리고 하니까 국민들의 반감이 사지니까 결국은 이게 여론조사에 나타나서 국민의힘의 지지율은 가만히 있어도 오르고 어? 민주당의 지지율은 나가가지고 이 떼약볕에 나가가지고 그렇게 노력해도 꼬라박히니까 이제는 민주당도 갈 대로 다 갔는 게 아닌가. 또 이 괴담 뒤에는 음? 이 괴담 뒤에는 이해찬이라는 그림자가 계속 어린어린거리고 있으니, 저승사자 같이 어린거리고 있으니 이것도 문제잖아요. 이해찬이 직접 나서서 이 양평 고속도로 괴담, 음? 전주에서 얘기했잖아요. 이것도 뭐 괴담을 퍼뜨려야 되는데 이게 또, 또 이게 잘못된 거야. 음?
오히려 이것도 역풍을 맞고 있다는 점이에요. 아이에이이에이 사무총장이 방한해가지고 공항에서 두 시간 동안, 두 시간 동안 들어오지를 못했어요. 시위대가 어, iaea사무총장 너 집으로 돌아가라. 어? 이렇게 뭐 왁자왁자 그런 바람에 시위대 발이 묶여가지고 두 시간 동안 옴짝달싹 뭐 하다가 나중에 이 사무총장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에, 이 사무총장 하는 얘기가 후쿠시마 오염수 걱정할 게 아니고 국제적으로 원자력과 관련이 있으니까 어? 중국의 문제라든가 북한의 핵에 대해서 어? 국제적으로 이게 우려돼야 될 일이다. 정작 우려해야 될 것은 중국의 에? 오염수나 북한의 핵이 응? 우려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후쿠시마 오염수가 국제 기준에 맞게 된, 맞게 된다면은 어? 얼마든지 마실 수 있다. 과학적 기준이 중요하다. 삼십 년에 걸쳐서 바다에 방류하는 것을 에? 가장 안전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 삼십 년간 방류하는 이것을 택했다. 어? 국제적인 기준이 맞, 맞, 맞았다고는 했다 해도 이 년 동안에 이 작업을 했던 전문가들, 전문가들이 그 누구 한 사람도 이견이 없었다는 이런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iaea사 사무총장이 국내에 들어와서 이런 인터뷰를 하고 민주당을 만나잖아요. 민주당이 만나면은 이재명의 후쿠시마 괴담 이 부분에 대한 역풍이 점점 더 거세지지. 음? 세계적인 단체에서 세계적인 기구의 사무총장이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고 기준에 맞는다 그러면은 그 물도 마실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 뭐 대한민국의 에? 민주당 대표는 과학자이기도 하고 뭐 핵 전문가야. 국민들 대부분이 국민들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하는 것이 꺼림직하기는 하지만은 뭐 그게 안전한 방법이다 그고 국제적인 기준에 맞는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는 거다 수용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괴담을 퍼뜨리는 이재명의 민주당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는 그런 음? 국민들이 지금 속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이 여론조사 결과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난 삼 일에서 오 일까지 전국 이천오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인데 엔비에스 조사라 해가지고 전국 지표조사인데 민주당의 지지율이 이십팔 퍼센트에 불과한 거예요. 국민의힘은 삼십사 퍼센트야. 육 포인트나 차이가 나는 겁니다. 민주당은 내려가고 있고 국민의힘은 지금 오르고 있는 거예요. 내년 총선에서 정부 여당의 힘을 실어줘야 한다고 하는 게 사십육 퍼센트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정부 여당을 견제해야 한다는 것도 사십일 퍼센트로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오 포인트 차이가 벌어져 있다 이런 얘기예요.
다른 여론조사 결과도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 이와 비슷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도 오르고 있어요, 지금. 이게 지금 과거 이명박 정부 당시에 광우병 사태 비교가 되고 있는데, 이 광우병 사태가 있었을 때는 이 괴담으로 인해 가지고 이명박 정부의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이십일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어요. 이십 퍼센트대 초반까지. 그런데 지금은 전혀 양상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어? 광우병 때 그 거짓말쟁이들이 하는 얘기에 속아가지고 힘들어했던 그 부분을 기억하면서 정부 여당에 대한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는 것은 정부 여당의 얘기를 믿는다는 거예요. 민주당의 지지율이 내려가고 있는 것은 민주당은 못 믿을 작자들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재명이 억지스럽게 지금 와서 민주당을 코를 끼가지고 억지로 괴담을, 괴담으로 끌고 가고 있는데 이게 뭐 얼마나 가겠습니까? 이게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도 지금 불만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는 대목이고, 음? 여기에다가 또 양평 고속도로는 그냥 두면 고속도로 같겠는데 괜히 이해찬이 전주에서 한마디 하고 괴담을 만들어 퍼뜨리는 바람에 지금 원희룡이 단호하게 여기에 백지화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백지화 선언은 민주당이 불러들인 거예요. 만약에 민주당이 사과하고 책임지겠다 하면은 양평 지역의 이 수억원 사업이니까 해야 되지 않나 하는 국민적인 여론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민주당이 사과하지 않고서는 이 사업을 다시 하지 않겠다 하는 게 지금 원희룡 장관의 그런 속셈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윤석열 정부 내내 이렇게 괴담을 퍼뜨릴 텐데 사업을 어떻게, 아무리 좋은 사업인들 어떻게 추진하겠습니까? 부작용이 더 많다. 그렇게 될 바에는 백지화하는 것이 낫다. 이게 지금 원희룡 장관의 대국민 호소입니다. 이게 국민들에게 어떻게 받아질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대목인데 이 부분이 잘 받아들여져서 여론조사 결과가 잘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또 김기현 국민의힘 당대표 이야기가 했습니다. 김기현 당대표가 왜 이렇게 양평지역 주민들이 정말 오랫동안 숙원사업으로 어, 잘 추진돼야 하는 것을 아직 노선도 명확하게 결정되지 않은 이 일을 이렇게 침을 뱉고 난리냐, 어? 이런 괴담을 퍼뜨리고 침을 뱉어야 하느냐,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어? 있는 이 작자들에게 참 안타까운 일이다. 후쿠시마 오염수에 관련해서는 iaeae 사무총장이 민주당을 만나고 다음 주 좀 지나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이 국회에서 교통, 국토교통위원회가 열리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을 출석시켜 가지고 여야 의원들이 이 한자리에서 답변을 주고받게 되는데, 그때가 되면은 본격적으로 양평고속도로 문제, 이게 괴담이라는 게 모두 드러나게 될 것이고, 어, 원희룡 장관은 있는 대로 다 국민들에게 보고하게 되겠죠.
거기에 따라서 국민의힘이 이제 이재명의 괴담 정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면을 느끼는 이 국민들에게 지금 하나하나 어? 그 사실들을 알려나가고 있는 겁니다. 정말 국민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이재명의 에? 민주당의 괴담에 대해서 국민들이 여론조사를 통해서 이런 의견을 표시해 주니까 이재명의 민주당은 무너질 거예요. 이러면은 이거 당장 궤도 수정하지 않으면은 이재명은 그대로 무너지는 겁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이 내년 총선까지 대표직을 유지한다 하는 그런 그런 그, 어, 빛이 보이니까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그렇다 그러면은, 음? 이재명의 공천을 받아야 되는데 이? 이재명에게 밉보일까봐 지금 말도 조심조심 모기 소리만큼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 민주당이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과학적으로도 안 되고, 어? 뭐 이런 상식적으로도 안 되고 하니까 괴담밖에 만들어낼 수 없고, 어? 가짜 뉴스밖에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걸 어떻게 막을 것이냐? 음? 후쿠시마 괴담처럼 양평 응? 고속도로 괴담처럼 이제 국민들의 마음을 어떻게 돌리고 이걸 어떻게 막아나갈 수 있는가? 방법이 없어요. 진실, 진실, 참되게 거짓이 없게 하는 수밖에 없어. 국민들이 여론을 통해 가지고 국가 발전에 전혀 도움, 도움이 되지도 않고 효율적이지도 않다 하는 일에는 지금 국민들도 싫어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괴담을 퍼뜨리면은 이런 정치 세력에 대해서는 다음 음, 총선에서 응징을 한다 그러면은 이 응징은 정말 뼈아플 겁니다. 이 괴담 정치 박살내야 한다는 것이에요. 민주당의 비명, 친명도 이제 에? 움직여야 돼요. 이제 공천권에 목이 매가지고 꼼짝을 안 하잖아요. 한마디 말도 안 하고, 어? 과학자가 한 얘기를 이거를 뭐 깡통이니 허위보고서니 이런 걸로 매도해서 되겠어요? 어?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백육십칠 석의 거대 민주당, 응? 민주당들이 이렇게 하면 되겠느냐, 얘. 정치는 말을 하고 비판을 해야 되고 또 행동을 해야 되는 조직이에요. 더 중요한 것은 정치가 세력의 힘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 세력의 힘을 괴담 이런 데다 쏟아서 되겠습니까? 여기에 대한 답은 음? 하, 속 코뚜리에 코 끼는 이 국회의원들 거기에서 좀 벗어나세요. 민주당도 이제 그 코뚜리에서 벗어나가지고 이제 좀 움직일 것으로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쉽지는 않는데 이것들이 지금 얽혀 있는 것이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제일 문제예요. 이재명이 사법 리스크에서 지금 재판 받는 것도 있지. 지금 아직도 구속영장이 올지 안 올지 긴가민가한 부분도 있지. 이래 좌불 안 서기니까 자기의 모든 그런 어떤 현실을 한번 타개해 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것 하는 것마다 자충수가 되니까 지금 일이 안 되고, 그 이낙연 그 전 대표도 이 사람 너무 고와서 이런 이, 이 일을 해결해 갈지가 갈 것 같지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는 적당한 오너가 없고 적당한 리더가 없는 거예요. 혁신한다 그래봤자 이재명의 의지에 의해서 이해찬의 의지에 의해서 어? 끌려나간다 그러면은 그 혁신이 되겠습니까? 그렇다면은 그 혁신이하고 이재명, 이해찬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까? 어? 이제 그 본색이 모두 드러나리라고 봅니다. 이런 점에서 이재명의 위기는 가면 갈수록 말을 하면 할수록 더 가중되고 있다는 것뿐이고 모든 것은 자업자득이고 스스로 자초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괴담을 가지고 지금 십오 년째 이렇게 괴담을 가지고 정치를 하겠다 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을 것이고 국민들도 이제는 그렇게 모르는 분야가 아니에요. 광우병에서 충분히 겪어봤고 학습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니까 이제 괴담 정치 여기서 그만 치우고, 어? iaea사무총장이 이 충고하고 있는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보다는 중국의 오염수, 북한의 에? 핵이나 걱정하는 게 민주당의 지금 할 일이 아니고 국민을 위하는 일이 아니겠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저의 조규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고 나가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